자, 이제 라면을 어느 정도 끓이면은 저렇게 보글보글 올라오잖아요. 근데 라면 면을 막 휘저으면서 끓이시는데 그러면 라면 면발의 특유함을 어, 볼 수가 없어요. 맛은 똑같은데 그래도 어, 그냥 시각상으로. 원래는 그냥 냄비째 먹는데 그래도 이게 게시물 올릴 거 생각해서 저렇게 깔끔한 라면 그릇에다가 담아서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야, 보글보글 소리가 진짜 먹음직스럽다. 라면은 면을 넣고 끓일 때 한 이 분에서 딱 그 정도만. 냄비 저거 꼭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부으시고. 야, 저렇게 그릇에다 웬만하면 면 안 흐트러지게 했어야 되는데 냄비가 너무 깊었어요.